자, 여러분, 요게 이제 고구마 찌꺼기예요. 오늘은 고구마 맛있게 생긴 걸 고르는 방법과 고구마 맛있게 찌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동치미 담은 거 아시지요? 동치미하고 오늘은 고구마를 쪄서 먹을 거예요. 날도 굳이고 하니까. 근데 고구마는 이런 거는 아직 연글지를 못했어요. 연글지를 못해서 저 기계소리 때문에 조금 시끄럽네. 이런 거는 아직 연글지 못해서 이렇게 길쭉한 거는 맛이 별로 없어요. 근데 보라색 고구마는 어쩔 수 없이 길어요. 얘는 이렇게 짤막하게 클 수가 없어요. 보라색 고구마는. 얘는 보라색 고구마예요. 이렇게 잘라. 여장부니까 무릎하게 탁 잘랐어요. 이렇게 이 진이 많이 나오지요. 이 보라색 고구마가 이렇게 길게 크는 이유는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길게 커요. 그리고 얘는 조금 시기가 조금 늦은 편인데 이런 사이즈가 제일 맛있어요. 어른 주먹 하나 사이즈 먹기도 좋고. 그래서 오늘은 보라색 고구마를 몇 개 하고 하얀색 고구마를 쪄서 먹을 거예요. 얘는 이제 고구마 엿을 만들 거예요. 절기하고 고구마 절기하고 엿을 만들 거고, 오늘 고구마에 대해서 모든 거를 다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얘는 또 하얀색 고구마거든요. 하얀색 고구마도 이렇게 딱 어른 남자들 주먹만씩 한 거, 요런 사이즈, 중간 사이즈가 제일 맛있어요. 맛이 큰 사이즈도 조금 맛이 없고 너무 어린 것도 맛이 없어요. 근데 중간짜리가 제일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구마를 사러 가셔서 보면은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잖아요. 그 중간 거를 사시면은 실패가 없습니다. 예, 한밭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거를 책정하시면 돼요. 제일 큰 것과 작은 것 중간. 예.
자, 요거는 작년 고구마예요. 작년 고구마 이제 싹이 계속 올라오는데 뜯어줬어요. 한 6월달부터는 계속 싹이 올라와요. 그런데 계속 뜯어냈지요. 이거 하나 남았네요. 다 먹고 요거 하나 남았는데 이 끄트머리가 이제 이 끝에가 쪼글쪼글해졌어요. 쪼글쪼글 마르니까 아무래도 마르니까. 근데 맛은 더 좋아져요. 이렇게 쪼글쪼글 마르면은 신축성도 <laughs> 생기지만 부러지지도 않네. 이렇게 마르면은 물기가 진이 안 나오지요. 여기에 다 이제 배어 있어요. 그래서 맛은 끝내줍니다. 전자레인지에다 돌려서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얘 하나 남았네요. 이제 유일하게 하나. 1년 보관하고 먹은 거예요. 이게 색도 다르지요? 이게 지금 이거 보라색 고구마인데 색도 이제 물이 말라서 연해졌고, 얘는 지금 싱싱한 거라 이렇게 막 진이 나오고 있고요. 또 껍질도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나지요. 이거 보라색 고구마 맞습니다. 이렇게 지금 얘도 씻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색이 탈색이 되는 것 같아요. 마르면서 물이 들어가면서. 얘도 같이 쪄보겠습니다. 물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를 이렇게 넣어줘요. 얼기설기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기름 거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얼기설기 넣어주시면 돼요. 김만 올라오면 되니까. 자, 다 담았습니다. 끓기 시작해서 10분 정도 쪄주면 될 것 같습니다. 10분 후에 확인할게요. 자, 과연 동치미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고구마 삶아서 동치미를 먹어볼 건데요. 동치미가 이 뚜껑이 이렇게 배가 쑥 들어가 있고, 여기 전이 이렇게 한 하프 인치 정도, 1cm 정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뚜껑 눌름돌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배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 또 랩을 씌워서 이렇게 하니까 얘가 여기 이렇게 속으로 쏙 들어가서 눌러줬어요. 물이 위로 올라올 정도로. 그래서 아주 잘 눌러줬습니다. 그리고 잘 삭았습니다. 잘 눌러줘서 잘 삭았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주 잘 됐어요. 이거 3일 숙성시킨 거예요. 밖에서 3일 동안 이렇게 숙성을 시켰습니다. 끝내줍니다. 자, 사진. 자, 아주 잘 됐어요. 맛있게 잘 됐습니다. 무도 노랗게 삭았지요. 양배추도 노랗게 삭았습니다. 새파랬던 거가. 예, 쪽파도 지금 노랗게 삭고 있어요. 국물 보소 이거. <laughs> 아주 잘 됐습니다. 대파도 노랗게 지금 삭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쪽파 이렇게 삭았습니다. 갓도 이 무청이 노랗게 삭았지요. 무청. 아, 국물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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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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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다 국수를 말아 먹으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 한 잔 드시지요. 들이키시지요. Oh my goodness. 톡 쏘는 이 맛. 와우. 아우, 죽여줍니다. 끝내줍니다. 이제 동치미를 제가 먹을 거를 한번 썰어 볼게요. 아, 감탄은 혼자만 하면 안 되는데. 이번 주에 이건 뭐야, 이거는. 얘는 뭐야. 아이고, 밖에서 3일 동안 숙성을 시켰더니 이거 나뭇잎이 밑에 따라왔네요. 이 안으로 따라 들어왔어요. 나뭇잎이. 밖에 그냥 잔디밭 그 벤치에다가 3일 동안 그늘에서 숙성시켰거든요.
엄청 그 자연에서 자연 공기 쐬면서 숙성한 거예요. 동치미 아주 좋죠. 자, 양배추도 한쪽 꺼내서, 이거는 좀 크니까 조그만 걸로. 자, 일단 꺼내서 이렇게 먹기 좋게 칼로 썰어줍니다. 꼬다리 쪽은 떼어내버리고, 환상적인 맛. 끝내줍니다. 자, 무청 많은 걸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상처가 있어. 무청은 길게 들고 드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일단 잘라 줘 보겠습니다. 한쪽으로 놓고, 무는 뭐 맘대로 이렇게 나박나박 썰으셔도 되고, 드시기 좋게. 너무 두꺼우면은 드시기 힘들으니까 이렇게 얄팍얄팍하게. 아, 무도 아주 잘 삭았습니다. 무도 끝내주게 삭았습니다. 이게 파를 여기다가 올리는 게 낫겠다. 예쁘게 이렇게. 그리고 빨간 고추 하나 딱, 대파 하나, 대파도 하나 딱. 양배추가 올라와야지. 여기로 양배추가 조금 올라와야지 보이지. 자, 됐습니다. 자, 와우, 이거는 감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도 안 짜고 정말 국물이 슴슴하니 끝내줍니다.
고구마에다가 양배추를 이렇게 얹어서 국물도 함께. 목 맥히니까, 여러분들 목 맥히면 안 되니까. <laughs> 국물 보소. 어우, 저만 이렇게 맛있게 먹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에 해보세요. 양배추 김치, 양배추 동치미. 3일 숙성시켰는데 이제 냉장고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한 그릇 다 먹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거 한 입 드리고 종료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맛있게 지금 잘 먹었습니다. 혼자 먹지 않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